나는 수능으로 대학을 가려는 고3인데 3월 달에 어떤 식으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으로 대학을 가려는 고3은 일단 내신보다는 수능 및 논술 혹은 적성으로 대학을 가려는 학생이에요. 그러므로 다른 학생처럼 수능 특강을 달달달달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수능 영어에서 여러분께 요구하는 능력은 어휘력 그리고 논리력입니다. 이 두 개를 키우시면 됩니다. 여러분께 요구되는 것은 암기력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어휘를 알기 위해서는 암기를 좀 해야겠죠. 수특 지문 외울 생각하지 마시고 처음 보는 지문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능력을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프라임에듀에서 제작한 교육청 평가원 문제 빨파 서술형 제대로 하고 모르는 단어 제대로 정리하고 그 모르는 단어 암기만 하셔도 수능 충분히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요 문항 빨파를 제대로 하고 그 다음에 단어 정리를 제대로 한 학생이 별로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모의고사 방학 때 한 회분 풀 때 빨파 제대로 했는가? 올 때마다 한 회분 풀었는가? 문제만 풀고 빨파 서술형 하지 않았는가? 단어 정리 제대로 했는가? 한번 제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하는 학생 제가 볼 때 20%도 안 됩니다. 뭔가 하나씩 꼭 빠져 있습니다. 이거 반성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사소한 공부 습관의 차이가 등급을 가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개인마다 목표로 하는 등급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1등급을 받으면 물론 가장 좋죠. 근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나는 현재 등급이 6등급인데 1등급 물론 노력 열심히 하면 받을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어렵죠. 저와 상의를 꼭 하셔서 목표 등급을 정한 후 그에 맞는 효율적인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합니다. 작년에 4등급을 목표로 한 학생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 학생은 어려운 유형인 빈칸, 문장 넣기, 순서, 어휘 같은 문제를 풀 필요가 없습니다. 4등급만 맞으면 되니까요. 그 학생은 나머지 쉬운 유형을 집중적으로 풀고 주제 정도 그런 좀 약간 난이도 중짜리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풀어서 결국 4등급을 성공을 했습니다. 각자에게 맞는 전략, 각 등급에 맞는 전략이 있습니다. 1등급은 물론 빈칸까지 다 맞아야 되는데 2등급, 3등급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각 등급에 맞는 거기에까지 필요한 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에 맞는 훈련을 하도록 하면 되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수능으로 대학을 가고자 하는데 이런 전략이 안 짜져 있으면은 저와 함께 의논을 하셔서 거기에 맞는 전략을 짰으면 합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프라임에듀 이제 3월 스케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계약을 하면은 일주일에 두 번이고요. 월금, 화목, 수토에 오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토요일 날 오기 싫은 학생들은 월수, 수토에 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안 되는 학생들은 저하고 따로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뭐 저희 학원 스케줄은 이제 다 아시겠지만 개인별 첨삭 수업이기 때문에 이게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표는 월금 6시에서 8시까지 반이 있고 8시에서 10시까지 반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탄력적이에요. 저는 뭐 학교가 5시에 끝납니다. 그럼 바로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리고 토요일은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수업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여기에 맞춰주시고 여기 시간이 안 맞는 학생들은 저하고 따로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잘 맞지 않는 학생들은 따로 연락해 주세요. 전화번호 여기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예, 되셨죠? 이렇게 해서 3월 달도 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중간고사 및 기말고사를 잘 볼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되도록 좀 저와 학생이 같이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